핫 부산 해운대를 즐겨라. 홀리데이코리아 부산을 대표하는 업체들이 함께하는 2013 특별 썸머페스티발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우! 자, 여기 1번부터 10번까지 여러가지 상품이 나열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 1번부터 10번까지는 카스 카카오스토리 공유를 해주신 분들의 선호도를 조사해서 1번부터 10번까지를 나열했습니다. 자, 상품 소개해드릴게요. 자, 10번 해운대 아르피나 골프 연습장 1일 이용권 5명, 아르피나 부중권 대리님께서 후원해 주셨고요. 9번 해운대 247 클럽 맞은편에 최간의 짜글이 한식주점 1만원 상품권 10명, 최간의 짜글이 최경은 대표님께서 후원해 주셨고, 8번 달맞이 고품격 레스토랑 메르시엘 음료 교환권 10명, 메르시엘 김민경 대표님께서 지배인님께서 후원해 주셨고요. 7번 해운대 초특급 클럽 타오 무료 입장권 10명, 한스컴퍼니 박중석 이사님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자, 6번 센텀호텔 센텀브로이 3만원 현금 상품권 3명, 센텀브로이 신정섭 대표님께서 후원해 주셨고요. 5번 해운대 패들보드 이용권 5명, 홀리데이코리아 황동규 팀장님. 4번 요트 세일링 3인 주말 초대권 1명, 홀리데이코리아 김태형 실장님. 3번 해운대 커플보더 래시가드 교환권 2명, 해운대 커플보더 안덕규 대표님. 자, 2번 해운대 아쿠아리움 성인, 소인 무관한 입장권 5명, 자, 아쿠아리움 최경훈 팀장님. 8월 10일 롯데호텔 콘서트 파티, 5팀이 출연진 5명, 자, 버블젠트, 빈지노, 프라이머리 등 출연하는 파티고요. 펀앤조이 김준혁 대표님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상품들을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동그리 슈쉐미님부터 쭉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공유해 주신 분들이 이름이 잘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저희가 칼로 잘라서 추첨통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팀장님은 어떤 상품 걸리고 싶으세요?
저는 롯데호텔 콘서트 파티 가고 싶습니다.
아, 네.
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팀도 있고, 꼭 가고 싶네요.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그런 상품을 적어주셨는데 제가 그 상품대로 걸릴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자르는 동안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빨리 자를게요.
낯익은 분들이 많이 있죠.
낯이 익으신 분들요. 이분이 조금 낯이 익고요. <laughs> 요분도 낯이 익네요. 요분, 두 분. <laughs> 저희도 카스 스토리를 공유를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똑같이 이벤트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상품이 걸릴 수도 있고 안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저희도 안 걸리면 하나도 못 가져갑니다.
네, 그렇죠. 저희도 똑같이 여러분들과 똑같.